수술 전 체중 감량에 대해서 사실 힘들죠. 힘든 거 잘 이해하고 있는데, 감량을 못했다고 해서 꼭 수술 못한다 이건 아니지만 해서 얻는 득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물론 이제 또 단기간에 수술을 앞두고 체중이 늘어오면 그거는 수술하는데 많은 제한사항이 좀 생기는 게 있어요. 환자분들한테 일단 첫 번째 드릴 말씀은 수술 후에 음식을 못 드시는 게 아니에요. 속도가 좀 늦어지는 것 뿐이니까, 나 수술하면 못 먹으니까 이제 좀 미리 좀 먹어야지만 보상 심리들을 가지고 계신데 제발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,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술 후에도 식사 속도에 제한이 있는 거지 음식에 제한은 없다는 사실 꼭 하나 말씀드리고, 두 번째는 수술 전에 일정 정도 약 5% 정도의 체중 감량을 하시게 되면 수술할 때 시야가 훨씬 좋아요. 간 크기가 줄어들면서 동시에 제가 배를 불러올리기 위해서 압력을 높게 쓰지 않아도 돼요. 그럼 환자분들이 회복할 때 훨씬 더 부드러우세요. 미식거림도 덜하고 토하는 것도 좀 덜하고 이 팽창하는 통증도 좀 덜하고요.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, 수술 직전에 체중 감량한 만큼은 그만큼의 그냥 이득이에요. 수술 뒤에 어차피 자기 체중에서 한 30%에서 40%가 더 빠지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120에서 빠지는 것보다는 110에서 빠져내려가는 게 마지막 유지하는 몸무게가 훨씬 적다는 사실이죠. 그래서 수술 전 감량하는 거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제 좀 탄수화물을 좀 많이 제한을 하고 또 단백질 파우더도 드신 연습들을 좀 하시면서 그냥 일반 물에 섞일 수 있는 단백질 파우더를 나오면서 조금 이제 드시는 거에 대한 불편감이 좀 사라져서 그런 것도 한 좋은 대안이니까 꼭 수술 전 체중 감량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